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숑, 제가 이사를 했어요. 그래서 이사 기념으로 중국 음식이랑 오늘 안동 소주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우선 먼저 세팅을 얼른 해볼게요. 음, 음, 맛있다, 맛있다. 음, 진짜 맛있어.
와우.
여러분 소주 한 잔 먼저 할게요. 안동 소주 나 처음 먹어보잖아. 음, 그 향이 있다. 특유의 증류수? 이거 증류수 맞나? 모르겠네. 짠! 오, 박재서 안동 소주 맛있는데? 오, 근데 세다, 세. 세요, 세. 아, 맞다. 계란 후라이 가져올게요. 정말 먹기 싫은 비주얼이 돼버렸네. 일단 짬뽕 국물부터. 수제비 짬뽕 시켰거든요. 이거 불맛이 나네. 별로 안 짜서 좋다. 아, 엄청 칼칼해요. 음. 음. 아, 이거 잘한다. 음.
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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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매워, 매워. 아, 맵다. 음. 음. 짠. 아. 아. 음. 진짜 맛있다. 음. 와, 내가 매워할 정도면 진짜 매운 거야. 음. 와. 음.
엄청 조용한 데서 먹으려니까 뭔가 이상하다. <laughs> 집 먹방 초반에 찍고 진짜 오랜만에 찍는 것 같은데? 너무 오디오 비는디? 여러분들은 말 많은 게 좋으세요? 말 없는 게 좋으세요? 저번에 광고 찍을 때 말 많이 했다가 <laughs> 엄청 싫어하시는 분들 많던데. 근데 전 기분 좋으면 말이 많아요. 음. 음. 아. 음. 갈겨 갈겨 갈겨. 어, 짠.
음. 이게 오랜만에 먹어서 맛있는 건가 여기가 진짜 맛있는 건가 <laughs> 모르겠는데 와 진짜 맛있다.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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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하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냥 얼굴 보기가 싫었던 두 개. 아, 난 진짜 이걸 아예 생각을
어, 내 말이. 음, 그냥 내일 가서 가면 딱이지 뭐.
먹으러 안
너무 좋다.
다시
근데 그, 그거까진 괜찮았는데 애프터 신청
내일 곱창 먹고 왔어. 참 좋아하시는 게.
지금 대체 무슨 생각이야? 너가 붉은 눈 나랑 그렇게 비교하면 어떻게
너는 오늘 한 번 상처받았지. 나는 오백 일 동안 지금 두 시잖아. 열한 시까지 준비하는 거야. 감정적.
아.
근데 제 마음이 이게 뭐 하는 건지 잘 모르게끔 설명을 드렸어요.
커플로 어찌됐건 그거는 신경 안 써. 근데 그런 걱정을 하면 제가 이제 울렸어.
짠.
첫날 했는데 저도 모를 정도로 확 올라왔어요. 전 무슨 감정인지 오늘 느낀 것 같아요.
저는
네. 그래서 우리가 뭐 잘못한 건 아니잖아요.
아, 내가 만약에 저기 뭐야 체인지 데이즈 나갔는데 내 남자친구가 다른 여자랑 애프터 하면 나 진짜 열받을 것 같아.
이렇게 싸워가지고는 감당이 안 될 것 같아요.
응.
맞아, 맞아. 혁이랑 은슬 씨가 데이트 나간다는 소식만 알고도 둘이 지금 촬영했는데 데이트 나갔다 와서는 또 어떨런지.
내로남불인가? 전 이런 연애 프로? 뭐라고 하지? 이런 거 진짜 좋아해요.
아, 본의 아니게
<laughs> 내가 안 하니까 뭔가 대리만족돼.
모두에게
뭐. 짠.
이거
음스 어떻게 버리나? 음스, 음스. 음스가 뭐게? <laughs> 아니, 음식물 쓰레기 어떻게 버리냐고? 황토. 이거 남은 거 먹고 또 냉장고에 술 많으니까 우선 이거 먼저 먹을게요. 짠. 아, 이백 밀리리터라. 짠.